<목소리> 아 제가 그 결혼식 이벤트 업체 그레이픽처스라는 곳에서 아 나온 대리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이게 근데 어이구 사진 들 엄청 많이 찍 어이구 아시는 분 많으시네 네. 네. 제가 잠깐 설명 해드릴게요 저희 그레이, 그레이픽처가 어떤 데냐면 말이죠 그 예스 yes. 4이십자라고 그냥 한 달에 두쌍씩1 년에 스물네 상 결혼식을 는 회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아로운 해결이라고 헤아로운 결혼생활 요 업체 두 군데서 만들어갖고 이렇게 지 이벤트 하나 해서 하는데 그렇게 나와갖고 지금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만나고 했는데 제가 이제 결혼식 다니면서 축하도 해드리고아 그리고 이제 뭐 질문도 좀 하고 이벤트 좀 하고 경품도 좀 드리고 결혼 회사로 아, 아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어떤 분이 시작했는지 모른다고 하아는다들어가시네아한 하객분들 아. 뭐라 아. 그 조용하신가? 아 알겠습니다 아 몇 가지, 몇 가지 좀 질문 같은 거, 퀴즈 같은 게 있어요. 네. 이런거좀 하나 해볼게요. 네. 우리 이제 신앙 질문, 유 여쭤볼게요. 아유, 반하신, 반하신다. 그러분 그런 식에서 많이 하는 거거든요. 간단합니다. 질문이 별 네. 별거 없어요. 두 분이 서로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곳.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씀하셔서 서로 똑같은 곳을 말씀하시면 우리 하객분트라에게내 선물을 드립니다. 아, 네. 네. 자, 갑니다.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끼시는 곳. 하나, 둘, 셋. 시 r <laughs> 대단하네요. 치열. 어, 이쪽에서 사진 찍고 계시네요. 치열이요. 어. 한국에 각자. 우리 신랑 대신에 치열이 얼마나 좀 있는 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제가요? 네. 예. 아, 뭐... 내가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너 오늘 뭐, 치열 처음 보는데. 예. 아, 그런 말이 이없는데 아, 예, 예. <laughs> 결혼식에서 못생겨는면 많이 합니다. 신랑분, 신 신부분 치열 말고 다른데 좀적인 자랑 좀 해주세요. 우리 신부들, 신부들 집니까 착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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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착해서. 그리고 또 성격이 예. 해가지고 아유 학급에 예. 제가 좀트레이 많이 나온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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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참 떨어실텐데 긴장들 하셨나봐 조금만 때리세요 네, 금방 끝날테니까 네, 사회자분 반갑습니다 네, 사회자분 앞쪽으로 좀 가봅시다 사회자분께서 오늘 사회를 보신다고 하셨는데 너무 아으로 가시지 마시고요 예, 사회자분 용희예요 사회자분이 뭐 길지 뭐 모르시네요 사회자분 오늘 결혼식 사회 보시는데 결혼하는 커플들이 있으니까 여기 오시는 하객분들한테도 그렇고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결혼 생활에 가장 중요할 만한거 5가지 정도를 덕감사마 사나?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사랑, 사랑, 네. 믿음, 믿음 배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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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 양보, 양보 돈, 돈 네. 네. 죄송한데 5가지 다시 한번 여쭤봐도 똑같이 대답할 수 있어요. <laughs> 한번 해볼까요? 네. 사랑, 사랑, 믿음, 믿음, 돈, 양보, 네. 배려, 배려, 과학, 아, <laughs> 가장 그중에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 <laughs> 알겠습니다 뭐 t yes, you 하객분한테 인사 한 말씀 좀부탁드려 h a t the inside must d 너무 h a 한데 중요한 말씀 감사합니다. t h e 기 e Junior, c o 네. e down now. I'm sure you didn't say. We to l o o 쪽 I want to have 제가, 제가 보통은 네. 이런 이벤트를 많이 하는데 네. 결혼식 전에 하자 않았는데 처음이어서 네. 나도 이제 결혼식을 못하고 서 일정이 있거든요 네. 오늘 결혼식 보시는 하객분들한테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아, 결혼식의 포인트는? 네. 아, 네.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가 가장 중요하지만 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주가가 축가 중요하다고 네. 생각하는데 아, 주방할 줄은 모르겠어요 저희가 <laughs> 어디 숨어있는 뭐출가이 어떻게 준비한지 모르겠는데 아예. 축가가 네. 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축가도 아, 축가 준비도 네. 축가 중요하죠. 네. 오늘 축가 제대로 보시겠네하겠거든 네, 들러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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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들러리 분께서는 아시는 게좀 있으신가요? 아, 저는 전혀 몰라요. 저는 그냥 네. 들러리예요. 아, 네. 야, 네. 나이 축가까지 보고 가고 싶은데 아, 시간이 없어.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네분 있으니까 네 분한테서 아시는 분으로 공통적으로 네. 요거죠. 오늘 이 결혼식을 오늘 이 결혼식을 한 말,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설명이 뭡니 네. 아, 예. 세기의 결혼식 아니겠습니까? 아, 세기의 결혼식이야. 네. 예. 그래서 지금 처음 보는데 세기의 결혼식인가? 네. 네. 예. 세기의 결혼식. 예. 네. 어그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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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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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네. 예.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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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자 신것 같다고 <laughs> 네. 아이 좋습니다. 하객분들이 어딘지 알고 각. 우리 결혼식 본인들이 결혼식 한마디로 좀 얘기해 주신다. 좀이 네. 결혼식으로 우리가 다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랑으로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하나가 됐다. 아, 본인들의 결혼식인데 다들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네. 네. 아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하나. 아이 좋습니다. 신부. 어, 시모님도 한 한마디 하셔야죠아 저는 모뭐 아니면 보. <웃음> <웃음> 뭐 그런 식 아프신 분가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하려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하야 한다 하려면 뭐 하려면 뭐하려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 하려면 뭐면뭐하면 하려면 려면뭐려뭐하되면 되는 려니까 결혼 행복하시면 바랍니다 뭐가될수있하록하겠습뭐다려면뭐하려 하려면 뭐하네뭐 4분 남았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4개를 네 굴려라, 네 음, 4개. 내가 4개 굴렸는데 뭐. 그중에 하나가 알겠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뭐가 네, <미안해. 뭔가 웃음> 되면 되니까 아, 제가 우리 하객분들들이 선물을 갖고 왔는데 여기 경품에서 내가 이렇게 많이 올지 모르고 몇개그렇준거 아니었고 잠가기다려요는데여거 나만 긴장했나? 네, 그니까 네, 경품, 경품. 예, 경품, 경품, 여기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있습니다. 간단하시겠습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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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올라오지 마시고 원치는 어, 갖고 예. <laughs> 적당히 원치를 해야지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이거 자한 사장 앞에 세 개씩 뽑아주세 장씩. 아장하들어오실때 장고 요권신데세 장씩 보세 장씩. 자세 장씩 세 장씩. 한니까 아, 대충 세 장씩. 자어 장갑을 네세장 맞죠? 네 네. 아이스도 네. 음. 좋은 곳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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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통 사회자한테 하얀 세장 밖에 있는데. 세 장, 세 장, 네, 세 장. 네 장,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탈락, 탈락. 자, 애가 선물 드리자고 그러는데, 무슨 선물이냐면은, 우리 둘러리 분께서 발표해주시는 분은, 여기 받으시는 분들은 여기 나가셔서, 여기, 그, 여기 식장 1층, 식장 1층 밖에, 로비 여기서 받아가시면 돼요. 예스2 4라고 그, 결혼식, 1년에 24살 해주시는, 데 거기에 나중에 결혼하실 때, 만 달만 달만원 원할 원할 원다만 원씩을 쓸수 있는 거만원만 어. 어, 만 원씩 드린다고 생각하면 아, 네, 발표해 주시는 거예요 세장네장고만어요세장네세장네층2층 P 열 P 열 10번 10번 손손손 한번 들어 주시겠습니 네. 네. 손님 들아예한번층1층 H 열 H 열 3번 3번 한번 들어 주시겠 네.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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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희저 N 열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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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희 저희 저다이희 저희 저거 저희 만 원씩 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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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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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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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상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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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사시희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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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신부가 뽑을 때는 3만원씩, 3만원씩 드리는 거예요. 네, 뭐 별로 좋아진다고 않고, 네. 좋아하는 거 맞죠? 네, 네, 받으실까요? 네. 네. 아니, 세아세분다 드리는 거야. 네, 세분다 드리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신부님, 3만원권, 네, 1층, 1층, K열 KKR, 11번, 11번. 저기 있데 가운데 있어, 요 저기, 저기, 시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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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은 1층 g 열 19번 1층 G열 19번 어디 어쩌어 계실건데? 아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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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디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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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2 어디 2 2 2디어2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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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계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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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j r 11번 어 j r 다이 좋으시네 J j 11번, 톤 네, 1번 아, 저 가운데 오, 예 네. 1층 K열 20번 K열 20번 오, 여기 아까, 어, 승부이랑 거의 비슷비슷해 구역이, 음. 네, 네. 예 시연이 같으니까, 예 1층 E, E 레폰 타는 E열 16번 어 왜. 네. E열 16번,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사회자 님께서는 장갑 때문에 이기힘들었으니까세분께 5만 원. 5만 원. 예. 네. 뭐벌벌 네. 응, 거의 뭐 공짜로 할수 있는 뭐 네, 5만 원. 자. 네. 네. 아, 네. 오, 동... 동... 우리, 자. 고뭐 예. 아, 아니다아가른 거가 아니 예. 아, 공 문화인데 개걸 준비가 있어요 나중에 우리 기회 되면 알려 아유, 살이 긴장돼지, 긴장돼지. 네. 예, 예. 1층 F열, F열 11번, 11번, F열 11번, 쭉 가운데 계시네. 오, 어, 예, 출발됩니다. 예. 1층 K열, 16번. 아, K열이 뭐 죄다 갈거요 K열 16번. 저쪽에 어디, 좀 내주기 에예출발이에요 예. 예, 예. 1층 M열, M열 1번 m 열 1번, m 열 저기 맨 끝에. 저, 쪽 사각형 째쫙 구석에 네네. 네 하객분이 듣게 오셨나? 네. 축하드립니다 5만원 5만원권 네, 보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사진들을 계속 찍고 계신데 사진 찍는 시간을 각끔 가져야 되거든요 이게 뭔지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방향을 맞춰주면 되는거죠? 네네 저희 회사가 이, 이, 이 그레이픽처가 원래 이름이 피처니까 사진이 중요하다고요 그렇죠 네. 요요요 요, 요, 요 바로 왼쪽 아, 네. 제가 사진을 할게요 왼쪽 바라보시면서 빠르게 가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왼쪽 갑니다 자 하나 둘셋아 우리 신랑 신부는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사회자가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자1층 객석 중에 왼쪽 보시면 왼쪽 왼쪽 네, 이쪽 앞쪽 왼쪽 보시면서 네. 제가 이제 나와서 뒤쪽 해게요 네. 그쪽 보시면서 네, 저희 이제 결혼식 시작하기 전에 사진 찍는 건 처음이라서 이상합니다. 하나 둘셋아 좋습니다. 자 이제 2층, 2층. 어, 2층까지 온 많이 오셨습니다. 어휴 저도 진짜 친척, 친친분이 친척, 많이 계실 텐데 2층 보시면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표정으로 하나 둘셋 아이 좋아요. 1층 가운데 보시면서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라면서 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여기 많이 동해에서 많이 유연하는 거예요. 아. 화이팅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화이팅 오케이. 하나 둘셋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서 결혼식이잖아요 결혼식 그, 너무 오른쪽 말고 아, 저 1층 아, 네. 오른쪽 네. 보시면서 하트 하트 사랑의 하트 조그만 하트 큰 하트 마음대로 원하는 하트 결혼식이니까 갑니다 하나 내가 너무 하나 둘셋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우리 결혼 바로 앞에서 보시면 오른쪽 오른쪽 보시면서 자 갑니다 네. 이번에 좀 기쁜 표정으로 네. 아까 그 결혼한다, 그결 이번 결혼식 이후에 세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세상이 좀 좋아졌다 생각한 마음으로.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게 이쪽에서 찍으라고 그랬는데 다 찍고 계시긴 하네. 예. 뒷모습 찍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어깨 여기 뒷모습 잘 챙겨서 갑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식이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들고 해야 되거든요. 이번엔 이제 하객분들이랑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원래 아 원래 제가 좀첫 번째 일가친척도 올라오세서 이렇게 하는데 네. 여긴 지금 그럴 시간이 안 되니까 네. 여기 딱서 계시면 내가 찍어 드릴게요 네. 여기 나나바라보고서 아 이렇게 이기해 찍어 드릴게요 네. 네. 다 긴장하셨던 거같요자자 네. 자. 느낌상 이상하게 다 있는데 나만 긴장하는 거 같거든? 여기까지 만드지막으로 우리 하랑신부 한말씀, 하분한다하겠는하겠다다게다는하겠하다는 하겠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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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다는하겠다 하겠다는 다는하겠다겠다하다는하겠다하겠다겠다니다겠들하다는하겠다 하겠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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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는 자, 아, 잘한다. 네, 네, 잘한다. 잘한다. 네, 좀 불러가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결혼식 출연입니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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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j o e